오랜만에 친구 녀석과 밥을 함께 하려 했는데 약속 장소에 도착하고 나서야 급한 일이 생겼다는 연락이 왔다. 예, 어쩔 수 없지. 기왕 나온 김에 저녁이나 먹고 들어가야겠다. 이 동네는 처음인데 맛집이 어디 있으려나?
어.
소소목장그 한우 숯불구이집이로군. 가게 앞에 뭘 세워놓은 거지? 뭉구튀기? 내가 좋아하는 뭉티기다. 뭉티기와 다나카 정말 행복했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날 운명이었나?
진짜네? 이거 뭐야 이거?
목장그 없는 서울에서는 당일 도착 뭉티기를 찾아보기 힘든데 이거는 정말 흔치 않은 기회다. 오늘은 뭉티기를 먹어야겠어.
行きましょう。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一人です, 한 명은.
아, 한 분이세요?
아,
자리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아,
네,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세요.
これですか。あ、うん。お、正解ですね。
아차무 가격 확인을 안 했고 대형 샹들리에와 럭셔리한 인테리어만 봐도 가격이 엄청 비쌀 것 같아 걱정이다. Oh my god. 한우 뭉티기가 사만 팔천 원, 최상급 한우가 만 구천 원부터.
아,
여기 가성비 맛집이었어?
아,
네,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すいません。
예.
아, 뭐가 맛있어요?
어, 저 보시면은 한우 모둠 같은 경우가 갈비살, 등심, 생차돌, 채끝 등심 중에 세 가지가 나오는데 그날 당일에 신선한 부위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공을 해주는 건데, 아니, 숯불 한우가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오죠?
아, 저희는 안동 한우 농장에서 직영으로 이제 소를 들여오기 때문에 신선하기도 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투뿔 한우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지경부. 하이. 하이. 숯불 한우 합리적 가격으로.
예.
좋습니다. 아니, 오픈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사, 삼 주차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특별하게 오픈 기념으로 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릴게요.
아, 정말.
마음에 드는 카메라, 아, 요, 요거 마음에 드시죠?
아, 아, 네.
저기다 대고 최대한 멋지고 임팩트 있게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희는 서울 강남권에서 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투뿔 한우를 제공해드리고 당일 도축한 생고기를 드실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한우 전문점 소소목장입니다.
そうですね. 아주 임팩트 있게 잘 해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분들도 같이 박수를 쳐주시네요.
네.
아, 사실 제가 요즘 뭉티기?
예. 네.
뭉티기 holic입니다. 고, 오늘 컨디션 좋아요?
오늘 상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좋습니다.
그걸로 갑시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뭉티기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아.
빨리 먹고 싶다.
실례하겠습니다. 반찬 놔드릴게요. 백김치랑 파김치, 명이나물입니다. 네 가지 소스고요. 콘샐러드랑 상추 겉절이입니다.
잔들이 참 정갈하다. 보고 있으니 군침이 싹 도는군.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뭉티기 나왔습니다. 신선하게 오늘 도축한 우둔살이고요. 이쪽은 차돌박이 생고기입니다. 씹는 식감도 어느 정도 있고 풍미가 있어서 굉장히 또 별미입니다.
여름이
이건 뭉티기 소스입니다. 저희 사장님께서 오래전부터 만드신 양념장인데 이 뭉티기만을 위해서 저희가 개발한 특제 양념장입니다.
신선한 뭉티기는 어, 아무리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는다 들었는데
예. 아, 예. 자신 한번 뒤집어 보세요.
자신 있어요?
네.
에, 에. すっごいですね. 이야,
찰기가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빨리 먹고 싶지만 양념장 그 섞는 게 우선이지. 뭉티기와 특제 양념장이 만나며 어떤 맛이 펼쳐질까.
와.
뭉티기야, 오랜만이야.
아.
여전히 쫀득하구나. 입에 착착 감기는 게 아주 치명구적이다.
어. 음.
차돌박이를 생으로 먹게 될 줄이야. 지방에서 무슨 맛이 날지 기대되는고.
음.
뭉티기보다 식감이 살아있으면서 씹을 때마다 우유 맛이 난다.
음. 음.
천연 버터를 먹는 느낌이랄까.
음. 와.
진짜 별미 중에 별미다.
음.
매콤 고소한 양념장을 만나 매력이 더 커졌고.
음.
이러니 내가 안 반할 수가 있나. 이 양념은 계속 손이 가네. 오늘따라 더 맛있는 기분이야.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한우 모듬 나왔습니다. 등심이고요. 갈비살, 생차돌박이입니다.
야, 이게 안동 한우군요.
예, 맞습니다.
그죠? 아니, 저기 보니까 숙성고가 있던데, 그러니까 한우도 숙성하신 거예요?
예. 등심이랑 갈비살 같은 경우는 습식 숙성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숙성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숙성을 하는군요.
예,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차돌박이는 생차돌박이다 보니까 오늘 도축한 생고기를 냉만 받쳐서 썰어드린 거예요.
아, 좋습니다.
담백한 등심부터 잊기 마셔. 역색도 진하고 마블링그가 아름답다.
화력이 강했어. 금방 익는군. 숯불에 구워서 더 맛있겠어.
아, 지그르지그르 소리가 정말 너무 듣기 좋습니다. 아, 세상 최고로 아름다운 음악 소리 같아요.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아, 아, 진정한 에이에스엠알. そうですね. 아,
첫 점은 핑크 솔트와 함께.
와, 와,
숯불 향그 상당히 진하고 숙성을 해서 더 쫄깃하고 부드럽다.
와, 와. 음,
표고 와사비도 먹어봐야지. 먹자마자 코가 빵긋 뚫린다.
음,
표고의 쫄깃함과 구수한 감칠맛이 환상이야.
와,
다음은 가르비살을 타베마쇼. 비 내리는 소리 같기도 하고 매일 듣고 싶은 사운드다. 감상에 빠져 고개를 털 순 없지. 타이밍 한번 기가 막히군. 겉면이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익었다. 정말 아름다운 광경이야.
음,
윤기가 자르자르 흐르네.
아,
초크초크한 갈비살이 입에서 사르르 녹는다.
와,
육즙의 축복이 끝이 없군.
와,
어쩜 이리 더 고소하지.
이 파김치 완전 내 스타일이야. 거부할 수 없는 매콤 새콤한 양념은 고소한 육즙이 뒤엉켜 온몸에 전율이 흐른다. 풍미가 넘사벽인데. 역시 안동 한우가 유명한 이유가 있었군. 이제 남은 거 생그 차돌박이. 생으로는 먹어봤으니 이번엔 구워보자. 이렇게 싱싱한 차돌박이는 처음이네. 살코기와 지방도 황금 비율이다. 부디 이번에 자리를 익어주렴. 숨겨진 재능을 찾은 것 같다.
음.
고기를 너무 잘 구웠는데.
음.
일단 본연의 맛을 느껴보자.
와. 와.
이야, 이거 재밌네.
음.
치즈를 함께 먹은 것처럼 역대급 고소함과 진한 풍미가 있다.
야.
파김치와 차돌 궁합도 좋은 것 같은데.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음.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지.
음.
이번엔 겨자씨다.
음.
겨자씨가 터크터크 터지며 새큼한 향을 퍼뜨린다.
어. 아. 아, 뭐지, 뭐지? 아. 아.
멋지 멋지 김멋지.
어,
아침에 뽑은 가래떡이라더니 부드럽고 맛있고 고기만 먹었더니 탄수화물가 당긴다.
어, 아, 마스터.
아, 예. 네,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제가 어느 정도 고기로 어, 행복을 느꼈거든요.
네.
아, 이제 어, 다음 행복을 느끼고 싶습니다.
아, 맛있게 드셨어요? 아, 그러면 저희 다음 식사 메뉴를 조금 준비해 드릴 텐데, 저희 오늘 수육 쟁반국수라는 고기의 느낌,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메뉴가 있거든요.
そうですね. 아, 잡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잡아야죠.
아, 예.
잡으시죠.
네, 그러면 수육 쟁반국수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수육 쟁반국수로 가시죠.
네.
行きましょ
수육 쟁반국수는 사태살을 저희가 삶아가지고 부추랑 이제 특제 양념으로 버무려서 한번 상큼하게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메뉴니까요. 한번 비벼서 드셔보세요. 면 조금 더시고 야채랑 네, 수육 사태 삶아놓은 거 같이 곁들여 드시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う. 아, 수고하셨어요. 아, 아, 아.
고기와 비비면은 게임은 끝이지. 야채도 꽤 많이 들었다. 상큼함은 칠십 퍼센트에 매콤함은 삼십 퍼센트. 감칠맛 강한 양념과 부드러운 국수면이 찰떡이다. 수육이 들어가 씹는 맛도 있다. 어느새 느끼함우가 다 사라져버렸고
음,
배도 채우고 입가심도 하고 수육그 쟁반국수가 이것의 원톱 엔딩 여정이다.
음.
분명 그 배부른데 왜 자꾸 먹게 되지?
몹시 만족스럽고.
아, 맛있다.
네. 네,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두 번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생각할수록 판타스틱한 가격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Fantastic price.
감사합니다.
Fantastic price. 뭐라도 좀 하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가성비 투뿔 한우집 오늘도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감사합니다.
와, 잘 먹었다.